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도 그것들이 와가지고 난리구설 치는 바람에 주사를 네 번째 맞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뭐 예방주사, 백신주사, 이게 댕겨는 뭐예요? 모기가 주사를 놔주는 거예요. 주둥아리가 그냥 주사방으로 가지고 길어가지고 모든 것들을 아주 그냥 뭐, 예? 진드기고 뭐고, 예? 입이 아주 뾰족합니다. 그냥 툭 찔러가지고 피만 쭉 빨아. 피만 쭉 빨아먹으면 괜찮은데 거기다 꼭 못된 짓거리를 하고 가니까 그게 병난이라고 그러지. 병난. 병으로 난리를 겪는다 해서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동전의 양면처럼 병난, 전란은 필연인지 우연인지 동고동락하며 인간의 역사는 짧지만 왔다고 합니다. 맞아요? 큰 나라도 그냥 창갈 말 타고 그때도 병난이 어마어마했어요. 1, 2차 세계대전 말입니다. 이렇듯이 정말로 이 주사는 좋은 점도 있죠. 우리가 예방주사 이런 거 하면 좋죠. 근데 무슨 뭐 뽕주사, 아편주사, 마약주사, 저쪽에는 그냥, 예? 시황제에 있는 데는 그냥 거기는 그냥 아자만 들어가도 그냥 무조건 아자. 사형 정도가 아니라 그냥 처단해버려요. 아편전쟁이 얼마나 여러분 중독이 되면 우리가 도박, 노름꾼은 낫지도 말라고 그랬듯이 아편쟁이는 정말 모두 하지 말라고 그럴 정도로. 근데 그게 뭐든지 중독이 되면 또 정신세계가 다 하나같이 틀리다 보니 그걸 어찌하오리까. 유명하고 잘 나가던 자도 중독이란 그런 덫에 걸려 개망신 아닌 망신을 사라지는 진짜 안타까운 그런, 그게 또 우리네 길이고 발자취고 인생사 세상사예요. 더두들도 없는 거예요. 그 정신세계는 거기까지만이에요. 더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주사, 이것 또한 동전의 양면입니다. 우리가 뭐예요? 예방주사, 아프면 주사 맞잖아요. 근데 또 이쪽은 뭐예요? 중독이라는 그런 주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 또한 동전의 양면이 아닌가 싶어서 주사라는 용어로 어느 분이 이름표를 달아놓고 올라가신 걸 제가 쓰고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